전쯤에 그 은평 녹색당이 지금은 한 이백삼십 명 정도의 당원들이 있는데요. 당시 백 명이 안 됐어요. 한 칠십, 팔십 명 정도의 당원이었고요. 그런데 저희가 이제 그 녹색당 전체로 봤을 때 그래도 동네에서 모이는 당원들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끼리 창당 초기부터 계속 이제 모임을 이어가고 매달 모여서 공부도 하고 놀기도 하고, 어, 한 당원이 어, 내년에 좀 할 일이 없어서 지금 새로운 일을 찾아보려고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이제 거기서 저희가 농담처럼 이제 그, 어, 연봉 한 사천 정도 되는 굉장히 재밌는 일이 있는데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제안을 했더니 뭔가요? 네, 구의원이요. <laughs> 네, 그렇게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후보가 발굴이 됐어요. 어, 한판 놀아보자. 재밌게 한번 해보자. 녹색당을 알리고 그 동네에서 한번 재밌게 일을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 녹색당의 선거는 그 후보에게 전혀 의존하지 않는 선거였어요. 그 당시에 예산은 전국당과 서울시당에서 특별당비를 모아서 각 선본의 선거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기탁금과 선거활동비를 지원해주는 식으로 저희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은평녹색당 당원들이 모으고 또 전국당과 서울시당의 지원금으로 저희가 선거를 치렀고요. 다른 정당의 후보들에 비해서 한 뭐 오십 퍼센트 정도만 써도 저희는 굉장히 풍요롭게 선거를 치를 수 있더라고요. 예, 크게 뭐 자동차나 이런 걸 쓰지 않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선본 구성 같은 경우에는 음, 기본적으로 당원들이 활동 당원들 중심으로 선거본부장과 이제 그 수행 비서, 그다음에 홍보 담당, 정책 담당을 정해서 그 본 선거 때는 이제 사무장과 회계 책임자를 정해서 이제 같이 역할 분담을 하면서 했고요. 그리고 그 역할 분담이라고 하지만 항상 선본에 모여서 같이 논의하고 같이 이제 뭐 명함 하나를 만들더라도 문구 하나를 뽑더라도 같이 논의해서 결정했지, 후보가 아니면 사무장이 이제 선대본부장이 일방적으로 결정하거나 한 게 없었어요. 후보 또한 본인이 이제 거기에 정책과 홍보에 본인이 얼굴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절충하고 어느 정도 이제 후보의 생각과 선본의 생각들을 모아내는 것들이 굉장히 어, 어려운 과정입니다. 이제 그 부분이 보수 정당의 후보들은 다 많은 돈을 줘서 선거 기획사에 많이 맡겨요. 근데 저희는 그 명함 하나, 뭐 공보물 하나, 홍보물 하나 하나까지도 당원들이 직접 다 손으로 만들고 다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하다 보면은 직접 주민들을 만나러 가, 다닐 시간들이 이제 부족한 거예요. 그런 선거에 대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홍보 매뉴얼이나 아니면은 그 지방선거는 동네 공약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녹색당이 전체적으로 쓸 수 있는 정책과 아니면은 이제 그 방향성들에 대한 좀 정리된 내용이 있으면 좋았을 건데 그 부분들이 부족하니까 저희가 맨날 모여서 정책회의하고 홍보물 문구 뽑고 그러면서 실제로 이제 그 당원들을 만나러 다닐 때는 다닐 만한 여력은 오히려 지쳐서 <laughs> 그러니까 내부적인 토론하고 정책 만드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 같이 녹색당 전체에서 같이 고민을 해주고 미리 준비한다면 어 지방선거는 오히려 그 단위 선본별로는 훨씬 더 좀 가볍게 즐겁게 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유세차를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동시 지방선거잖아요. 어, 뭐 녹색당의 가치 자체가 이제 자동차에 의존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 때문에 이제 돈이 있어도 못 썼겠지만 돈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 새로운 발상을 할 수 있다라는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마차형 자전거를 그 수소문해서 구하고 거기에 이제 석유로 움직이는 자동차 대신 어, 두 발을 굴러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라고 써붙인 그런 자전거 만났고요. 그러니까 그 자동차 운전하는 운전기사를 구하는 대신 청소년 그 센터에서 활동했던 그런 청년이 자전거 운전기사 <laughs> 역할을 하면서 선거운동을 진행했었고요. 그리고 그 저희는 선거운동원들이 지하철역에서 다 캡 모자 쓰고 지하철역에 줄 서서 이렇게 절하잖아요. 그, 그거 저희는 절대 그렇게 절하지 말라고, 표를 구걸하지 말자고, 당당하게 한 명 한 명의 선거운동원이 녹색당을 알리고 자신 있게 후보를 알리는 선거운동을 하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캡 모자 쓰지 않고 좀 더 햇빛도 많이 막으면서 예쁜 모자를 구해서, 그리고 옷도 좀, 좀 다르게 예쁘게 디자인해서 입고요. 기존의 보수정당의 그 복장들은 정말 딱 선거운동 아르바이트만 그런 이미지거든요. 근데 우리 선거운동원은 당원들이 기본적으로 선본 안에서는 자원봉사로 운영이 되었지만 본선거 때는 저희는 이제 그 유급 사무원을 채용을 했습니다. 주로 학교의 그 학부모들과 뭐 당원의 부모님도 <laughs> 같이 참가해서 선거운동원 유급 선거운동원들이 모집해서 했었고요. 이제 그분들을 단순하게 아르바이트로 이렇게 돈을 주고 선거운동을 해서 지하철역에서 절을 시키는 존재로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녹색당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저희가 지방선거에서 유권자에게 어, 말하는 내용을 이제 선거운동원들에게 다 교육을 과정을 거쳐서 정책과 공약을 설명을 하고 그분들이 후보라고 생각을 하고, 아, 녹색당에 자신이 있고 정책에 자신이 있어야지 나가서 한 명의 동네 사람들에게라도 더 말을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게 선거에, 특히 기초단위 지방선거의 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존의 형식을 깨고 어, 선거운동원들이 주체적으로 참여하는 선거였다는 것이 첫 번째 특징이고요. 축제처럼 했어요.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뒤에서는 또 당원들이 기타를 치고 북을 두드리고 이러면서 놀이터를 돌고, 그러니까 우리끼리 뭔가 막 재미있는 퍼레이드 같이 선거운동을 했고요. 그리고 지하철역에서는 그 퇴근길에 날마다 음악회가 열렸어요. 그 녹색당이 뭔지도 모르는 주민들 많았잖아요, 그 당시에. 근데 어, 저기는 굉장히 좀 다르다. 그리고 뭔가 좀 시끌시끌한데 재밌다. 그런데 거부감을 주지 않는 거예요. 이제 우리만의 어떤 시선을 끄는 방법들을 찾았던 것 같아요. 가장 많이 하는 선거운동 방식이 무단 정보 수집에 의한 대량 문자 메시지 발송. 네, 후보가 강력하게 그걸 거부했습니다. 아니면 설문조사라는 것도 사실은 설문조사를 빙자한 선거운동이거든요. 우리는 무단 정, 문자 메시지 발송을 하지 않습니다. 이걸 그냥 홍보했어요. 예, 이제 그게 좀 다른 방법이었고, 그래서 주민들 만날 때도 뭐 선거운동원들도 그렇지만 그 피켓에다가 공약과 정책을 이제 다 적어서 뭐 상가를 찾아간다든지 주민을 만나면 그 부분을 가지고 같이 설명을 드리는 방향으로 선거운동을 했어요. 녹색당이 뭔지, 정당인지 시민단체인지 어, 뭐 전혀 인지도가 없는 상태에서, 그리고 우리 후보 또한 동네에서 그렇게 활발하게 활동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녹, 은평 녹색당 안에서 선출된 그 지역에서 활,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정당에 이런 후보가 나와서 뭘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어차피 아무도 믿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었던 거죠. 그래서 오히려 저희는 어, 당신들의 목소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네에 대한 어떤 상상을 같이 한번 해보자. 우리 동네를, 지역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를 상상해보자. 이제 그런 질문을 던지는 식으로 접근을 했어요. 그래서 어, 저희 예비 홍보물의 그 표지가 후보 얼굴이 없고 딱 우리 동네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묻습니다. 딱 질문 하나만 딱 던졌어요. 예비 홍보물 표지가. 주민들과 함께 골목에서부터 시작하는 정치를 녹색당이라는 새로운 정당과 후보가 만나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제안이었던 거죠. 사실은 모든 후보들이 마을버스 만들어주고 도로 어떻게 해주고 아니면 내 집 앞에 뭐를 해결해주고 이제 그런 식의 프레임에 휩싸여버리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좀 함께 제안하고 함께 이 마을을 만들어가는 데 같이 상상력을 만들어보자라는 선거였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뭐 이제 개소식 같은 경우에는 지역의 시민단체나 이런 그 주민들을 아름아름 당원들을 초대해서 후보가 피피티로 이렇게 정책 공약 발표회를 하면서 후보를 부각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제 녹색당을 알리고 그다음에 녹색당이 하려고 하는 어떤 가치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아, 굉장히 감동을 했다는 분들이 많았어요. 어, 여기 한번 밀어주자라는 분위기가 형성이 됐고 그 개소식 때 어, 그런 분위기를 바탕으로 이제 선거운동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저희가 십 퍼센트에 조금 못 미쳐서 이백 표 정도가 모자라서 구 점 팔 퍼센트 정도를 받았어요. 실망했죠. 그래서 이제 다들 침울했는데 막상 결과를 보니까 저희가 당시에 진보 정당들이 여러 군데 다 나왔거든요. 노동당, 통합진보당, 정의당, 그리고 시민후보까지 다른 지역에 다들 나왔었는데 저희가 제일 많이 받았더라고요. 다른 후보들은 다 오 퍼센트 안팎의 이제 득표율이었는데 저희는 가장 당원도 적고 힘도 약한 <laughs> 새로운 신생 정당이었잖아요. 근데 저희 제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좀 그러, 그게 보다, 보람이 있었고 이제 그렇게 선거 결과가 어, 나오니까 지역사회에서 우리 정치 세력으로 인정을 받게 된 거죠. 뭐 구의원, 시의원, 구청장 선거 많은 선거 중에 그냥 한 동네 구의원 선거만 출, 출마했지만 그 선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주민들을 만나고 또 나름대로 저희가 그 기대 이상의 성과를 가졌기 때문에 그 성과로 인해서 지역사회에서 정치적인 세력으로 인정을 받는 계기가 됐고요. 두 번째는 은평녹색당 활동과 사업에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전에도 저희가 모여서 그림 파티하고 책도 읽고 텃밭도 가꾸고 했지만 사실은 정치 활동을 했던 건 아니거든요. 우리끼리 만나서 생태적인 삶과 그런 활동들을 고민했었던 부분인데 이런 선거라는 큰 일을 한번 치러보면서 그 지역사회의 요구도 있고 또 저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뭐 구의회 모니터링도 하고 그 다음에 노동당이나 정보공개센터나 이렇게 같이 저희가 해서 대안회의라고 지역의 어 좀 녹색적인 관점에서 그런 의제들을 만들어서 행정의 어떤 정책들을 살펴보고 감시하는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 구의원들이 의정비 인상 문제에 대해서도 저희가 계속 이제 항의하는 활동들을 했었고요. 해외 출장이 아니라 이제 외, 외유성 관광이라고 그러는 <laughs> 그런 것 문제가 많았잖아요. 기자회견 열고 보도자료도 보내고 하면서 지역에 그거를 여론화시키는 그런 일에 그 주민 대표로서 또 우리 후보가 참가를 하는 그런 좀 정치 활동을 하는 계기가 이 지방선거를 치르면서 사실 만들어진 거죠. 새로운 당원들도 많이 발굴되고 녹색당이 선거한다 그러니까 어, 한 달 휴가를 내고 도와주신 그 당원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청소년일 때부터 우리 녹색당 당원이었던 분이 이제 후보보다 더 열심히 수행비서 역할을 하면서 후보를 격려하고 후보를 계속 압박해가지고 <laughs> 같이 선거운동을 거의 후보 못지않게 같은 동선으로 움직이는 그런 역할을 해줬어요. 그러면서 정말 그렇게 잘할 줄 몰랐던 사람인 거죠. 후보만이 아니라 당원들의 능력들이 이제 발굴되는 거, 활동 당원들이 발굴되고 당원들이 성장하는 그런 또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번 출마하면 또 정치인으로서 인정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역사회에서 또 후보를 통해서 녹색당이 예, 홍보가 되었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지지와 기대에 대한 그 녹색 정치인에 대한 그런 지지와 기대들이 만들어졌고요. 예, 저는 녹색당 와서 많은 활동을 했었는데요. 제일 재밌는 활동이었다 그러면은 저는 어쨌든 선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그냥 책 읽자고 모인 것도 아니고, 아니면은 또 어떤 부분 의제를 가지고 같이 집회를 가거나 그냥 피케팅 이런 것만 하자고 모인 게 아니잖아요. 정치를 통해서 우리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고, 사실은 선거라는 것들이 아주 집중해서 이제 그것들이 다 펼쳐지는 장이거든요. 힘이 들긴 한데 가장 재밌는 정치 활동은 선거인 거죠. 그리고 가장 재밌는 당 활동도 선거예요. 내가 왜 녹색 당원이고 또 내가 이 동지들과 또 어떠한 정치를 해나갈 것인 거에 대한 생각이 정리되기도 하고요. 한 사람에게 책임과 권한이 몰리지 않고 전체 녹색당으로 봐서도 그렇고 아니면 선본도 그렇고 한 지역도 그렇고 요 선거를 같이 뛰는 사람들과 구성원들이, 당원들이 우리의 수준에 맞게 어느 정도의 목표를 합의하는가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어, 후보는 당선이 되고 싶고, 그 다음에 선거운동원은 그냥 당을 그냥 홍보하는 정도에서 이제 목표를 가지고 그 차이가 너무 나, 많이 나버리면 이제 선거 때 좀 삐걱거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녹색당이 지방선거에서 어떠한 목표와 전략을 가지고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목표가 무엇인가를 합의하는 시기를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각 지역에서 선거를 준비할 때에도 이러한 목표를 같이 어, 만들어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역량에 맞게 수준을 만들어 보자. 이제 그것들이 합의가 된다면은 크게 부담 갖지 않고 즐겁게 재밌게 어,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 내년 지방선거 생각하면 굉장히 막 두근두근거리고 이 재미있는 지방선거 <laughs> 네, 같이 한번 어, 뛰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